세 번째 무대입니다. 이번 무대의 주인공은요, 여러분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셨을 분입니다. 바로 In Soon-i 씨입니다.
아, 이번에 저 우리 In Soon-i 선배님이 나오셔.
아, 예, 예.
네.
그, 그러니까요.
컨디션은 괜찮으세요? 아까 굉장히
아,
지금
보이시는데.
지금 저 미국에서 바로 오셔가지고 식사를 한 끼도 못했어요.
바로 오셨는데.
그러니까 한마디로 이틀을 하늘에 있다가 내려와서 노래하시는 거예요, 지금.
네. 그렇죠.
어.
아, 이렇게 웃으면서 긴장 풀자. 오늘은 긴장이 많이 되네. 아, 좀 불안하기는 해요. 저는 이제 중간 평가하는 것도 못 봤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곡을 다들 갖고 나오는지 신경도 많이 쓰이고 오늘 내가 제일 좀 그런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. 그러니까 진땀이 나는 거예요, 이제. 그래서 계속 손 닦고.
In Soon-i 씨가 띄워드릴 곡은요, 고 김현식 씨의 봄, 여름, 가을, 겨울입니다.
예.
그냥 나오면 그냥 와우 나와. 와, 진짜 기대돼.
어, 뭘 들고 나오셨는데?
아, 메가폰, 메가폰.
메가폰?
와.
야.
어, 근데 되게 멋있다.
아, 저 포스 어떡하실 거야. <laughs>
호주 교민을 만나는 거니까 좀 의미 있는 곡을 이제 택했고요. up 시키고 싶어서 편곡을 좀 빠르게 했고요. 오늘은 많은 교민들과 함께 어깨를 좀 이렇게 들썩이고 싶어요. 그리고 원래 저의 파워풀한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고요.
무궁화 밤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.
봄이 오면 강산에 꽃이 피고 여름이면 꽃들이 만발하네. 가을이면 강산에 단풍 들고 겨울이면 아이들의 눈장난. 오호호 아름다운 오호호 우리 강산. 봄 여름 가을 오오오 겨울. 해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운 우리 강산. 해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운 우리 강산. 봄 여름 가을 겨울. Yeah, yeah. 봄이 오면 강산에 꽃이 피고 여름이면 꽃들이 만발하네. 가을이면 강산에 단풍 들고 겨울이면 아이들의 눈장난. 오호호 아름다운 오호호 우리 강산. 봄 여름 가을 오오오 겨울. 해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운 우리 강산. 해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운 우리 강산. 봄 여름 가을 겨울. 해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변하지 않는 우리 강산.
Oh yeah. 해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운 우리 대한민국. 봄 여름 가을 겨울.
와.
야, 진짜 멋있다.
아, 이거 진짜 기대.
야, 와, 신났어 그냥.
아!
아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야.
즐겼어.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금씩 우리 그 작곡가가 해준 그 라인이 있는데 무대 나가니까는 그 라인 갖고는 성에 차지가 않는 거야. 그래갖고 더, 더 했는데 In Soon-i 인순이랑 처음?
저녁에.
근데 오늘 나온 가수 한 분 한 분들이 왜 이렇게 자랑스럽죠?
어, 이게 왜냐면 애국심이 좀 이렇게 생기는 것 같아요.
아, 뭔가 느낌이 남달라요.
왠지 타국에서
외국 와서 하니까 그렇죠.
예.
예.
같은 저 동포끼리 함께 하니까 이 저 뭐 없던 힘도 생기고 에너지가
진짜로.
얼마나 보고 싶었겠어요.
넘치는 것 같아요.